레고를 맞출 거예요.
오늘 레고 요요.
백부디. 그럼 바로 까볼게요. 오늘은 저희가 시간이 좀 있네요. 오, 이렇게 한 개로 들어져 있는 거고요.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바로 까보도록 하죠. 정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몸통은 여기 있죠. 여기서 어떻게 만들어야 돼? 아, 일단은
야, 나는 돈만이게 미안.
회색 끼우고 회색 끼우고, 아, 도윤아.
아, 너무 어렵다 해야지. 근데
끼우고 끼우고, 어딨냐? 여기 있다. 그 다음에 발을 끼워줄게요. 발을. 도윤씨 도망간다면서 옆에 있네요.
장난이에요.
도윤이 앉아서 보고 있으세요. 짜잔, 이렇게 해서 다리 완성. 짜잔, 딴, 딴, 딴. 그 다음에 여기서, 네, 맞죠?
야, 거꾸로인데?
이렇게 딱 끼워줍니다.
아니야? 아니? 앞에 보여야 돼, 이거.
얘를,
아니, 위에가 아니야. 아래죠. 아니, 줘봐. 요렇게 하는 거야.
아우, 알겠습니다. 자,
여기 천만조에 돼 있잖아.
아, 설명서 형은 안 보이지. 다음에 제가 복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딱 앞으로 이렇게 끼워줘요. 반대쪽도 앞으로 딱 끼워주세요. 다음에 그 다음에 어허, 얘네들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건 다리인 것 같고, 이거 있는 게, 아, 여기, 아, 이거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또 끼우라는 거죠. 자, 칠레의 수도는
바깥?
땡, 산티아고.
뭐야?
돈이 아직 응양이 애기예요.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여기를 끼워주세요. 이렇게 완성. 뜬뜬뜨든 뜬뜬뜨든 띠링 흐 흐 뜨든. 그 다음에 이 회색 있죠? 잠깐 도윤씨 제가 할게요. 가렵네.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헬리콥터. 이 다음에 여러 개가 있죠. 얘네들을 먼저 끼우는 건가 봐요.
아닙니다.
액션 킥을 하고 있습니다. 액션 킥! 그럼 바나나 킥이 있으니까 액션 킥이라는 과자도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또
다음에 음식 만들기 할 때 그거 만들어야지. 바나나 킥에서 이어서 액션 킥이라는 과자를 만들어야지. 그 칸초를 막 흔들어서 막 작은 알갱이로 만드는 막 사람들도 있던데.
여기 끼워주고 이거는 뒤에다가 구울래.
우리도 나중에 껴. 아, 이거는 뒤에다가 끼우래요. 아, 이렇게.
아니, 옆쪽가 하얀색이지 당연히. 뒤에!
자, 이렇게.
뒤에 끼우는 거야.
아, 잠깐만! 이렇게 있고, 뒤에 어떻게 끼우라는 거야?
내가 줘봐.
내가 줘봐! 하면서 잘난 척 하다가 나도 모르유?
요렇게.
아, 여러분 여기가 좀 어렵네요. 봐봐요. 이렇게 있죠? 여 뒤로 돌렸을 때 몸통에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에
이거 사진을 안 끼워주니까 너무 어려워. 이거.
안 껴지니까, 어우, 진짜 안 껴진다.
잠깐만, 저는 이렇게.
됐다. 여러분, 여 점점이 앞으로 가게 해야 좀 이렇게 봤을 때 얘가 점점이가 위로 갔을 때야 좀 잘 돼요.
이거 안 똑같이 해줘. 아니, 아니, 거꾸로.
아, 잠깐만, 형아 혼자 할게. 돈이 가세요.
왜요?
저 혼자 할 수 있어요.
잠깐 다 해볼게요, 자연아.
돈이는 그냥 앉아서 보세요. 서서. 와, 와, 됐습니다.
이거 정말 어렵다, 이게.
정말 쉽다. 크크. 주먹은 당연히 끼워야죠. 뒤에 이렇게 끼워서. 이거 왜 빠지냐? 다시 끼워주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주먹을 끼워주세요. 짜잔. 이건 나중에 신경 쓰고요. 일단 이렇게 주먹을 만들고 반대쪽도 당연히 주먹이겠죠. 짜잔. 뜨든 뜬 뜬 뜬. 띠비데요 베르는 리마. 야, 형아 침대에서 뛰지 마라. 형아 침대 2층이어서 응, 부셔진다. 부셔지면 네가 살아. 형 침대. 베르는 리마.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있죠? 거기다가 이거 여기 밑에 점점이가 있어요. 여기도 끼울 수 있는 게가 있죠? 끼워줍니다. 짜잔. 그 다음에 요거 아이언맨처럼 생긴 거를 여기 밑에 구멍에다가 끼워주면 완성. 뜨든.
그 다음에 이 황금 갑옷 두 개는 여 앞에
아니, 거꾸로.
여기 딱 하면 자, 또 짜잔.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무기가 중요한데 무기를 할 때 도녀 또 잔소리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 싱 뒤에도 어?
집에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거꾸로.
아, 이렇게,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서. 여기 보세요. 여기 뒷부분이 있죠? 이 뒷부분에 얘를 아까처럼 똑같이 맞추면 돼요. 자, 짜잔! 뜨든, 뜨든. 이렇게 하면 화살 같죠? 하지만 이건 검입니다. 이거 누가 보면 활 같지 않나요? 하지만 곡괭이입니다. 곡괭이 아닙니다. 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 안 돼.
삐.
그럼 다시 안녕할게요. 팔이 지금 다리가 지금 롱다리여서 안녕.
이거 다 만들었으니까 주세요.
안녕.
큐, 큐.